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켜줄 코인 전문가 옥순입니다. 10월 4일 오늘도 왔답니다. 손리해 볼 건데요. 전일 대비 10.4% 올라주면서 오늘 1200원에서 1300원대 유지를 쭉 하고 있습니다. 오늘 코인 시장에 대한 정보와 차트 분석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한번 체크할 건데요. 10월은 암호화폐 시장의 중대한 전환점이 될수 있는 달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솔라나 XRP 라이트코인 등 알트코인 현물 ETF를 포함한 16개 상장 지수 펀드 신청서에 대한 최종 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위주의 ETF 심사와는 차별화된 흐름으로 주목됐는데요. 10월 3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SEC는 지난 9월 17일 디지털 자산을 포함한 현물 상품 상장 지수 상품에 대한 일반 상장 기준을 승인했다고 이 조치로 ETF 인가 절차가 과거와 달리 간소화되면서 개별 구정 변경이 필요하지 않게 되었으며 제도권 진입 속도가 한층 빨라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그레이스케일 리서치 총괄 재판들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취임 이후 규제 명확성에 대한 요구가 커졌다고 설명을 했으며, 그는 백악관, 의회, SEC가 모두 유권자의 메시지에 반응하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장기적으로 미국에 뿌리내리고 있다는 확신을 시장에 주고 있다고 강조를 하는데요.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ETF 애널리스트 제임스 세이파트는 솔라나와 XRP가 선물 시장을 이미 보유하고 있어서 강세를 보일 수 있지만 비트코인 수준의 자금 유입을 기대하기는 어렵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는 장기적으로는 단일 자산보다 지수형 상품이나 바스켓형 ETF가 성장 잠재력이 크다고 내다보고 있는데요. 판들도 최근 출시된 그래스케일의 다변화 지수 기반 상품을 사례로 들면서 투자자들이 단일 종목 ETF와 함께 분산 포트폴리오를 제공하는 상품에 점점 더 매력을 느끼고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원스톱 솔루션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평가인데요. 세이파트는 이번 승인 과정이 새로운 금융 상품의 화, 급격한 확산을 촉발할 수 있다고 전망을 하고요. 그는 스테이킹 솔라나 ETF, 커버드콜 ETF, 레버리지 및 인버스 상품까지 등장할 것이라면서 알트코인 ETF 시장이 폭발적 확장을 예고를 했습니다. 이번 10월 결정을 계기로 알트코인 ETF는 미국 금융 시장에서 제도권 편입에 한발더 다가선 것으로 평가되는데요. 이렇게 알트코인 ETF들도 점점 확장성과 가지고 있으면서 장기적으로 볼수 있게 되면 우리도 어떻게 될지 좀 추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솜니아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진짜 궁금한 거 솜니아가 어디까지 갈지 언제 잡아야 할지 이런 게 궁금해서 보고 계실 거예요. 알트들 보면 메인넷 관련 호재 앞둔 경우 정말 많은데요. 솜니아도 마찬가지고요. 또이 메인넷은 시장에서 굉장히 대형 호재이기 때문에 발표 나오자마자 가격 급등 보는 경우 정말 많았습니다. 수위 알파코, 급파 이런 코인들이 메인넷에 많이 봤죠. 그만큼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결코 가볍게 드리는. 말들이 아니고요. 개미 덫이 당하셨거나 곧장 물리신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 새롭게 박스권 형성이 나가고 있고요. 하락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바로 반등 보이듯이 대형 상승 충분히 가능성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수익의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메인넷 일정부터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목표가는 물론 메인넷 호재 터지기 전에 언제 매수하시면 좋을지까지 다 집어 드릴 거니까 후반부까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크노제로 작용하는 메인넷 정보와 일정은 어떤 게 있는지, 매매 타점은 어디인지 제가 분석해 드릴 건데요. 보통 크게 하락할 때 다들 겁먹고 빠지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도 거래량이 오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대부분 세력들이 하락하는 물량을 다 받아 먹은 거고요. 그렇다는 건더 높은 가격으로 팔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을 위해선 재료가 필수이고요. 그 상승을 위한 대표적인 재료가 바로 메인넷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메인넷 일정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메인넷은 자체 코인과 자체 기술을 가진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좀 어렵죠? 다시 쉽게 말씀드리면 메인넷을 갖췄다는 건내 집을 장만을 했다. 그리고 아직 내집 장만을 못한 분들은 메인넷이 아직 갖춰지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내집 장만이 쉽지 않잖아요. 그만큼 메인넷이 갖춰졌다는 건 기술력이 보장되기 때문에 메인넷 출시 자체로도 대형 호재로 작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메인넷 일정 같은 이런 중요한 정보는 세력들끼리만 미리 공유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뉴스를 보고 소식을 알 때는 이미 세력들은 다 수익 챙긴 뒤 설거지 과정이라는 거죠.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하나하나 검색해서 직접 알아보며 대응해야 되니까 솔직히 말하잖아요 수익 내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실 이제 메인넷 중요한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 분들이 단순히 이런 메인넷 기사 보면서 불안정하게 투자하시기 보단 좀더 확실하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원들에게 직접 확보한 메인넷 일정과 목표가 가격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제 영상 보면서 악용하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부득이하게 문자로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알려드리는 점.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메인넷 일정과 목표가 실시간 대응 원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 지금 하단에 보이는 010-7977-4423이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가진 노하우를 전부 아낌없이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같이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거고요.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습니다. 100% 무료 정보방이고요. 금전 멤버십 가입 요구하는 방은 사기예요. 당장 나오셔야 돼요. 저한테는 문자로 정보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메인넷 일정과 매매 타점인데요. 보이시죠? 5월에 제가 보내드린 수익 코인 메인넷으로 2000% 올랐고요. 베라체인 같은 경우는 700% 이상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하는지 감이 확 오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코인 판에서 메인넷 일정만 알고 있으면 어떤 장이 와도 리스크 없이 수익 내는 거 정말 쉽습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문자로 메인넷 일정 목표가 알고 있으면서 일정 전에 저렴하게 모으고 계시다가 터지고 상승할 때 매도하면 끝이니까요. 그만큼 메인넷은 확실한 재료이기 때문에 누가 먼저 아는지 정보 싸움이고요. 일반 투자자들 입장에서 메인넷 출시 일정이나 재단 목표가 같은 극 정보 절대 미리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특별히 저를 구독해 주시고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 실제 제 노하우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대부분 큰 수익 얻어 가셨습니다 물론 저는 정보만 드리는 거고 실제 매수 매도 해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 금전보상 이런 거 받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불안하시다면 일단 정보 먼저 받아보시고 실제 마음에 드신 종목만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이거 보는 모든 분들에게 정보 다 보내드리고 싶지만 지금 보내드려 하는 분들이 많기도 하고 저도 사람인지라 혼자 감당하기 쉽지가 않요 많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구독자님들 100분 정도만 추가적으로 자리를 확보해 둔 상태입니다. 지금도 제가 정보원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 메인의 상황 모니터하고 있고요. 오늘 새벽에도 따끈한 소식이 들어온 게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여기 아래 번호, 여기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정보라고 보내만 주시면 제가 세력들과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저도 진짜 아무 정보 없이 남들 다 하길래 코인판 들어와서 열심히 알바해서 꼬박 모아둔 적금도 다 잃어봤고요. 어따다 말도 못하고 이제 진짜 큰일 난것 같고 마음고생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파란불 뜨면 나만 잃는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화도 나고. 누굴 탓하겠냐 이런 마음에 낮에는 일하고 밤에 공부하면서 지금은 전문 트레이더로 제가 전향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제가 정보를 좀 미리 알았으면 어땠을까. 매수 매도 탓점만 알았어도 손실을 좀 줄이지 않았을까. 그런 마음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리고 싶어서 이걸 하고 있는 거고요. 저는 솔직히 바라는 거 하나요. 유튜브로서 좀 잘되고 싶어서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손실 보고 이럴 걸 저럴 걸 후회하지 마시고 이렇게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보이는 요 번호로 정보라고 간단히 문자 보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돈 벌어 가실 수 있게 열심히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은 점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도 바쁘신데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정보랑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